다음 코스는 어디로 이동하면 될까요?
여행하시면 돈 많이 쓰시죠?
아무래도 좀 그렇죠.
쓰기만 하면 되나? 얻어가는 것도 있어야지. 자, 따라오시죠.
어디 선물 주시나? 어디로 가면 되지? 어?
아니, 선물이라 그랬는데?
여기가 선물 가득한 보물 창고라는데 아니 그냥 갯벌이잖아요. 아니 뭐 얻어간다고 여기 지금 선물 받으러 왔는데.
자, 선물입니다.
저거 지금 나 느낌 딱 왔어. 장화 신고 이거 호미 들고 들어가서 지금 일하라는 거잖아요.
저기 애기들도 하는데 리포터님은 다 큰 어린이잖아요. 힘을 좀 내서 팍팍.
빡빡? 진주가 조개에서 나오는 거잖아요.
맞아요.
진주 하나 캐가면 그냥 제 거 하면 되는 거네요?
<laughs> 어떻게 여기서 진주 생각을 하세요?
서해안의 조개가 진주하고 똑같아요.
아, 네. 하나 캐가려고요.
바닷속에 알알이 다 박혀 있잖아요. 이게 바로 진주죠.
어딜 파야 되는 거예요, 이거?
다각다각다각 걸리는 게 있어요. 호미 끝에. 자, 보여드릴게요.
오!
짜라란. <laughs>
얘는 이름이 뭐예요? 무슨 조개예요?
동죽이에요. 요즘에 제철이에요. 국물 요리 끝내줍니다.
오, 동주.
다그닥 다그닥. 이 소리 이 소리.
네, 저기 손맛이 있더라고요.
오.
찾았어, 찾았어.
진주 나올 것 같아, 진주.
<laughs> 그 저기 진주가 어떻게 있어요?
네, 너무 원대한 꿈이었나 봐요.
누가 더 많이 잡나 내기 한번 해볼까요?
봐주는 거 없이?
좋아요.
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. 어떻게 잡는지 방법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? 어디, 어디를 파시는 거예요? 아니, 그냥. 그냥. 여기는 그냥 다 개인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몇 마리 잡았어요?
아홉 마리.
아홉 마리? 언니 좀 알려줘. 어떻게 잡았어요? 네, 쿨하게 떠나네요. 애들도 갬플이에요.
<laughs>
절대 안 알려줘. 오, 아싸, 아싸. 속도 내는 토박이 모습에 살짝 긴장했는데요. 하나, 둘, 셋, 짜잔! 짠! 누가 봐도 완벽한 승리죠.
아. 그 두 분 다 별로 못 캐셨네요.
이겼어! 이겼어!
<laughs>
아, 제 조개.